통합측 교단은 우리 한국에서 장자교단으로 기라성 같은 목사님 교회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목사님들과 교회들이 절비한데, 아, 목사님, 저는 뒤에서 심부름이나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아, 오 분만이라고 자문위원이 좀 돼서 이렇게 잠깐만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아, 우리 이 통합측은 뭐 대단한 교단입니다. 장자교단 아닙니까? 아, 그래서 어, 제보고 이 간증을 오 분 이렇게 하시라고 어젯밤에 <laughs> 어제 낮인가 전화를 하셨는데, 에, 또 여기 보니까 이제 설교로 이렇게 적혀 있네요. 보통 분들이 이제 십칠 분, 이십삼 분, 이십오 분 하셨는데 제가 한 칠, 팔 분만 딱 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을 요한계시록 십칠 장, 어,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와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이 더블유씨씨는 또 엔씨씨케이, 뭐 더블유이에이, 이것은 성경에서 가장 정확한 표현이 있다면은 음녀입니다. 음녀, 창녀 같다. 이 표현이 이제 바벨론과 연결되어져서 성경에서 창세기 구 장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끝장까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 바로 음녀이고, 어, 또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사랑하고 하나님 한 분만 정결을 지키는 어, 여자는 하나님의 아내, 그리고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신부는 정결을 지키는 것이, 우리 조, 아, 조아브람 목사님이 지난번에 이야, 다른 것은 다 용서해 줄 수 있지만은 아내가 바람 피워가지고 이 남자 저 남자 잡대고 다니는 거는 같이 살 수 없다, 그 말씀을 하시길래 참 감동이 되었습니다. 어, 우리 그 안 목사님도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서 그 쭉 그 굵은 책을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는 목사님 심부름하는 어, 의미로 어, 일 차부터 어, 십 차까지, 구 차까지 있었던 그 음녀와 같은 짓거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걸 요약을 해서 어제 에, 이렇게 제가 그 십 차까지 있었던 그 음녀적인 행위를 얼마나 용서할 수 없는 것인지 그걸 요약을 해서 제가 유튜브에 잘 정리해서 올려놓았습니다. 올려놓았으니까 많이 여러분 보아주시고 이제 퍼뜨려 주셔야 됩니다. 어, 이제 우리나라가 참 감사한 것은 큰 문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좌파 공산주의, 주사파, 이 유물론 사상, 이 공산주의가 지금 핵무기를 가지고 우리를 지금 다리 사이로 기게 만들고 굴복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벌벌벌벌 기고 있습니다. 언제 연방제로 갈, 가게 될지, 자치민주, 어, 자치민주, 어, 그, 어, 민, 자치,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위험하게 가고 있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더블유씨씨 바로 이것입니다. 이 두 개가 우리 한국 나라 교회, 이 나라 민족, 이 운명이 절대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한 발자국도 전진할 수 없다는 것을 명백히 알아야 됩니다. 아, 그런데 이것은 우리 한국 교회 문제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의 어, 세계의 오십 개의 큰 교회는 한국에 다 있습니다. 세계의 위대한 이제 인구 밀도로 세계 선교를 일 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멈춰지고 있는 위험을 당했는데, 우리 한국 교회 운명뿐만 아니라 이 더블유씨씨 문제는 전 세계에 이게 관련되어져 있는 엄청난 큰 문제. 공산주의도 네오 막시즘, 이 문화 어, 막시즘으로 옷을 갈아입고 주사파 옷을 갈아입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문제는 우리 한국 교회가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어진 큰 사명이고 전 세계를 죽이느냐 살리느냐 우리 한국 교회에 저는 있다는 것을 이번에 이런 훈련을 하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 두 가지에 있어서 그러면은 하나님은 시대마다 사람을, 모세를, 사무엘을 어, 이런 그 위대한 인물을 세워서 역사를 바꾸시는데, 이 두 문제에 누가 하나님이 앞장서게 해주셨느냐? 저는 광화문에 이렇게 처음 나갔을 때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나갔다가 어, 그 이제 전광훈 목사님 이 말씀하는 걸 듣고 저기 세례요한이 있다. 하나님이 벼락 같은 저 마음속에 그런 뜨거운 심정을 줘서 지금까지 이렇게 유튜브도 할 줄 모르는 걸 이렇게 혼자서 다 해가면서 이렇게 해서 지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더블유씨씨 문제, 이 문제는 누가 이 일을 정말 감당하고 있을까? 아, 이렇게 인터넷을 보고 우연히 어, 이 박영우 목사님이라는 분을, 저 뭐 박영문 목사님 형이라는 거 그때 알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야, 저기에 골리앗을 때려잡는 어, 그런 다윗이 저 베들레헴에서 있구나. 그리고 상관왕이다 저분은. 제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혼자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혼자서 외쳤습니다. 상관왕이 뭐냐? 어, 목사님이 세상에 누구한테도 뭐 도움도 안 받고 이 코로나 비대면 가지고 싸우고 있고요. 그러다 막 널브러져 누워 계신 거예요. 그리고 또 어, 공산주의 주사파, 그게 어딥니까? 광주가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그리고 또 주사파 이거하고 또 싸우셔요. 그리고 더블유씨씨를 어, 이 벡스코 천, 어, 이천십삼 년도 팔 년 전에 그렇게 싸웠다는 사실을 보고, 이야, 우리 목사님은 진짜 상관합니다. 골리앗을 때려 눕히는데 이 목사님이 더블유씨씨의 어, 목사님이 거장이고 장군이고 다윗이다 하는 것을 제가 외쳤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박윤모 목사님이 처음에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만나고 나서 어, 목사님이 이렇게 한번 유튜브를 올렸더니 목사님 전화가 왔어요. 와, 힘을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힘을 엄청나게 얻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있는데 이 에, 베들레헴의 소년 물맷돌을 들고 골리앗이 서, 서 있는 분이 맞는가? 제가 뭐 한 달, 두 달 알아가지고 목사님 다 알았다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혹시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해서 어, 제가 에, 이렇게 혹시 이분이 교단을 창설해가지고 장자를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아, 또 뭐 총회장이나 그리고 숟가락이나 얹어가지고 자기 희생은 하지도 않고 이런 일에 나서는 분은 아닌가. 자리만 되려고 하고 머리만 되려고 하고 어, 혹은 또 더블유씨씨 이 교단, 어, 큰 교단에서도 분열을 어, 야기를 해가지고 또 이 한국에 이백 개의 뭐 장로회가 장로교가 있고 교단이 있는데 또 만들고 뭐 그러려고 하시는 어, 그런 그 분열주의자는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제가 하고 유심히 살펴보는 가운데 첫째는 책을 제가 어, 이제 에, 자서전을 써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보았는데 과거의 행적들과 팔 년 동안 그리고 과거의 그 인터넷 속에 들어있는 고난당했고 언론에서 어떻게 어려움을 당했는지, 그래서 저는 유튜브 이거를 연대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뜨거운 마음을 제가 갖게 되어졌습니다. 어, 그런데 또 하나는 팔 년간 함께 해왔던 어, 분에게 제가 어젯밤에도 또 한 번 더 전화를 한 이십, 삼십 분 동안 계속 전화했어요. 수, 여러 번 전화를 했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 이분은 더블유씨씨에 처음부터 끝까지 싸운 분 맞느냐? 그리고 다른 분 그렇게 싸운 사람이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한 번은 이십 년 동안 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순복음교회 그 영성에 있는 사람들이 늘 상담하러 간다고 하는 그런 그, 어, 나이 한 요즘 이제 팔십 살이 됐습니다. 그분에게 가가지고도 제가 전화를 하고 물어보면서 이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집사할 때도 그분한테 제가 어려울 때는 상담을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영성이 대단한 분입니다. 목사님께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만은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그리고 어 제가 대화 가운데 어 그분의 그 어, 수업, 제 같은 뭐 저는 조그마한 교회고 별 보잘것도 없는 교단도 다른데, 아, 목사님이 그냥 뭐 얼마나 그 친구처럼, 예, 형님처럼 대화를 하고 전화로, 아우 목사님 그 바쁘신데 그런 대화를 많이 나눴습니다. 목사님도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야, 이분이 정말 여러 말씀 가운데 그 바쁘고 가슴 아프고 쓰라린 이런 것들도 있을 텐데 그 목사님의 솔직히 그 인내, 겸손, 영성 참 제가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뭐 목사님이 있어서 하신 말씀이 아니고 이렇게 더블유씨씨에 있어서 목사님이 앞장을 서서 해야 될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제가 깨닫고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통합, 어, 혼합주의에 대해서, 더블유씨씨 혼합주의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하고자 하면은 이 통합, 어, 측에서 사실 이 문제는 결자 해지를, 어, 문제를 가장 앞장서서 이 일을 진행했고, 그러면서 해결은 또 통합 측에서 해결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저 입장에서는 저는, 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태어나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세워놓은 교회의, 어, 양철교회 시골 언덕의 교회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거기 고신측입니다. 제가, 어, 태어나서 이제 들어왔던 모든 것은 고려신학교 고신측은 이 신사참배 반대했던 사람이 옥중에서 나와가지고 세웠던 교단이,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요. 그렇게 세운 교단에서 제가 어릴 때부터 자라왔는데, 불교에 가면은 소풍을 가면 다 절간에 가요. 냄새, 향 피우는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천왕 같은 거 칼 들고 막 창 들고 있잖아요. 보면은 기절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저희들이 자랐습니다. 그런 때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십자가, 이 다른, 어, 어, 이 불교나 다른 종교까지도. 그래서 제가 커가지고, 아, 이 불교가 얼마나 좋은 종교인지 몰라. 예? 내가 그냥 우상 그 저 돌멩이 그것도 그 다 우상이 아니야. 알고 보면 이것도 꼭 우상만은 아니더라고요. 그런 여러 가지를 이렇게 부드럽게 해보려고 많이 제가 노력을 했어요. 너무 근본주의로 이렇게 바리새인처럼 나가니까 교회가 안 돼요. 선교가 안 돼요. 아, 그런 점에서 이 더블유씨씨는 어떤 면에 있어서는, 어, 신사참배나, 어, 제가 또 한 가지는 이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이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바로 우리 이 창원에 거기 다 고향이더라고요. 그, 거기서 태어나신 분이 그 기념관들이 거기 다 있어요.
이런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내왔는데 우리 통합측이 정말 장자교단이 우리 한국의 최대의 교단, 어, 이 교단이 이런 문제를 앞장을 서서 하셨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요, 어, 이 문제를 해결을 앞장서서 해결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골리앗이 돼가지고 이번 구월 총회에 더블유씨씨, 엔씨씨케이 어, 이거 문제를 사실 우리는 우리 통합, 어, 고신측, 그 다음에 제가 속했던 합동측, 어, 지금 저는 이제 합신측에 속해 있는데 여기는 뭐, 뭐 잠잠합니다. 아무 뭐 그 관여하지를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칠십 퍼센트가 다 이 소속이 돼가지고 이 문제가 있는데 통합측이 앞장을 섰죠? 섰는데 좌파, 주사파 이 문제, 공산주의 이념 문제, 이 문제는 감사하게도 이번에 서울시장, 부산시장 어, 선거를 통해서 그냥 그래도 우리가 부르짖고 주사파 물러가라, 공산주의 물러가라 다 운동을 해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이번에 그 선거를 통해서 전체가 휙 넘어져가지고 이제는 승리의 한번 구부, 어, 팔구 능선을 넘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더블유씨씨도 지금 이렇게 목사님이 다시 일어나가지고 이 운동을 하면서 새로운 하나의 가능성을 하나 보여주신 게 바로 이 에, 충청도 이, 이 감리교 어, 연회, 충청도 연회가 이번에 구백이십 명이 찬성을 해가지고 밀어붙이자, 이거 더블유씨씨 이런 일이 처음 벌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기장연이라고 하는 이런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 지역마다 어, 한 달에 두 번씩 모임을 갖고 밀고 나가는 이 일에 이 목사, 우리 박 목사님과 이 기정연이 앞장서서 해나가는 이것이 굉장히 지금 큰 이 파도를 일으키고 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이 다윗의 물맷돌이 저 골리앗의 이마에 급소에 맞아서 마침내 지금 골리앗이 지금 비틀거리고 있는 상황에 왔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이 통합측이 중요한 우리 한국의 운명을 통합측 안에서 정말 떨어져 나오든지 소리를 지르든지 피를 토하든지 이 문제를 회개하고 앞장을 서서 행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통합측에도 물을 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전체의 이 죄과를, 음녀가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를 우리가 사, 일, 어, 신사참배를 하고 또 과거에 에, 미신을 다 없애기 위해서 일제시대 때 일본에 잡혀가지고 조선시대 때 그 모든 잡신 미신들을 다 청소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제 삼십육 년을 우리가 용광로에 집어넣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공산주의 이, 주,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육이오라고 하는 끔찍한 이 전쟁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산주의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확실히 가르쳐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찌꺼기들이 지금도 남아서 있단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 이 음녀의 종교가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에 지금 이 운명을 짓밟고 있는데요. 우리 통합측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기정연의 손에 지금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에, 다윗의 물맷돌이 되어지고 이번에 이 기정연이 정말 진원지가 되어져서 예후와 같이 레위지파와 같이 에, 비느하스와 같이 일어나서 어, 이 에, 골리앗처럼 일어나가지고 어, 이, 어, 이 다윗처럼 일어나서 골리앗의 머리를 아주 쪼개버리는, 깨어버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